자, 강의 시작합시다. 오늘 강의 초등학교 오 학년 이 학기 자이스토리 드디어 사 단원 어, 절반을 왔어. 사 단원, 오 단원, 육 단원까지 있는데 절반을 왔어. 어, 이 소수의 곱셈 단원도 너희는 잘할 거야. 왜냐면 쌤이 예전에 이미 한번 가르쳐 놨기 때문에. 자, 한번 보도록 하자. 어, 소수 곱하기 자연수와 자연수 곱하기 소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야. 첫 번째 일 점 칠 곱하기 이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계산해보기 그랬어. 어, 그림을 그려서 하는 방법과 덧셈식, 그리고 영 점 일의 개수로 계산하는 거, 분수로 계산하는 거, 자연수 곱셈으로 계산하는 방법. 많이도 쪼개놨네. 일 번, 이 번, 세 번째 방법, 네 번째 방법, 다섯 번째 방법 모두 한번 봐보도록 할게. 그림을 그려볼 거야. 일 점 칠. 일 점 칠이라는 건 영부터 일까지가 일이고요. 그거를 열 칸으로 나눈 것 중에 쬐끄만 하나가 영 점 일이잖아. 그게 일곱 개니까 일 점 칠 그림으로 이렇게 일 점 칠이 두 개가 있거든. 그러면 봐봐. 먼저 일, 일 합치니까 이 만들어졌고 얘는 영 점 칠이야. 영 점 칠에서 세 칸 더 가면 일 만들어져 버리지. 그러니까 삼으로 만들고 네 개 남았네. 영 점 사가 남은 거죠. 둘이 합쳐서 얼마다? 영, 어, 삼 점 사입니다. 요렇게. 그렇게 생각해도 되고요. 덧셈식으로 계산하는 거. 일 점 칠 곱하기 이라는 건 일 점 칠 더하기 일 점 칠과 같은 거지. 일 점 칠이 두 번 더해진 거잖아. 그래서, 어, 일 점 칠 더하기 일 점 칠 이렇게 계산할 거야. 소수점 찍고요. 칠 더하기 칠은 십사 올라가고 답 얼마? 삼 점 사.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. 이번에는 영 점 일의 개수로 한번 볼 거야. 일 점 칠 곱하기 이라는 건 영 점 일이 얘는 지금 몇 개 있는 거야? 열일곱 개지? 그런데 그게 두 세트가 있대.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영 점 일이 총 삼십사 개 있는 거야. 그래서 계산하니까 얼마다? 삼 점 사다. 요렇게 생각하는 방법. 네 번째, 분수의 곱셈으로 바꾸는 방법. 일 점 칠 분수로 십분의 십칠 곱하기 이. 이 이라는 건 굳이 분모를 쓰면 일분의 이죠. 그래서, 어, 십분의 십칠 곱하기 이 이렇게 썼고 도중에 약분하는 게 더 쉽다고 그랬어. 아니면 여기는 소수로 다시 고칠 거니까 십 약분 안 하고 그냥 계산하는 것도 괜찮겠네. 십분의 삼십사 그래서 삼 점 사.
음. 자, 그 다음 자연수 곱셈으로 소수가 아니고 그냥 십칠 곱하기 이 값을 구해봤어. 그거는 얼마야? 삼십사잖아. 그런데 봐봐. 십칠 곱하기 이가 삼십사인 걸 알아요. 그런데 나는 일 점 이 곱하기 이를 구하래요. 그러면 이 수를 써놓고 소수 뒤로 숫자가 하나지? 그러면 여기도 뒤에서부터 하나 앞으로 가서 찍어서 삼 점 사 이렇게 풀라는 거야. 자, 그 옆에 페이지 봐보자. 자연수 곱하기 소수 할 거야. 사 곱하기 일 점 팔. 얘는 뭐 순서 바꿔가지고 일 점 팔 곱하기 사 이렇게 생각해도 똑같은 결과지. 첫 번째 방법 그림 그려서 표현해 볼게요. 어, 사에 영부터 사, 영부터 사까지야. 그러면 사에 일 점 팔 배를 해라. 그러면, 어, 사에다는 일 배 하면은 우선 사는 됐어. 그 다음 사에 영 점 팔 배를 구해야 돼. 영 점 팔 배. 사부터 팔까지니까 여기가 총 사거든. 그거를 열 칸으로 나눈 것 중에 여덟 칸. 그러면 한 칸은 지금 사에 영 점 일이면 영 점 사야. 그것이 여덟 칸이니까 삼 점 이. 그래서 칠 점 이. 두 번째는 분수로 고치는 방법. 사 곱하기 십분의 팔로 바꾸고 여기도 소수로 고쳐야 되니까 약분하지 말고 그냥 계산해서 칠 점 이. 세 번째, 자연수 곱셈으로 계산하는 방법 봐봐. 사 곱하기 십팔 소수가 아니라고 계산해보면 칠십이거든. 근데 사 곱하기 일 점 팔구 해라. 그러면 뒤에서부터 한 칸 앞으로 가서 칠 점 이 이렇게. 십일 번 한번 봐보자. 영 점 팔 곱하기 삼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계산한 거래. 자, 덧셈식으로 계산해봐 그랬어. 영 점 팔 곱하기 삼이라는 건 영 점 팔을 몇 번 더한 거야? 세 번 더한 거죠. 그래서 계산해보면 팔, 삼, 이십사지? 이십사에다 소수점 하나 찍어서 이 점 사. 자, 두 번째 방법. 분수의 곱셈으로. 그럼 얘 분수로 고쳐봐. 십분의 팔 곱하기 삼. 팔. 십분의 삼, 팔에 이십사. 그래서 얼마다? 이 점 사. 이렇게. 그 다음 십사 번 봅시다. 보기와 같이 계산하세요. 분수로 고쳐서 계산하라는 얘기야, 얘들아. 그럼 얘는 십분의 사 곱하기 육이니까 십분의 사 곱하기 육 해서 십분의 사, 육에 이십사는 소수로 답 써야 되니까 이 점 사. 이렇게 합시다.
자, 그 다음 십구 번 봅시다. 보기와 같이 계산하세요. 곱셈식을 뭘로 바꾸어서? 덧셈식으로 얘들아. 그러면 삼 점 칠 더하기 삼 점 칠을 몇 번 더하라는 얘기야. 다섯 번 더해서 이렇게 풀어서 써준 게 보여야지 맞는 답이야. 계산은 너희가 하고. 자, 그 다음 이십사 번. 동화책 한 권이 영 점 칠이거든. 그런데 세 권의 무게를 물어봤어. 그러니까 영 점 칠 곱하기 삼. 답은 너희가 구하고. 자, 그 다음 이십팔 번 봅시다. 사 곱하기 영 점 칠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할 거야. 어, 여기가 전체 영부터 사까지야. 근데 그것을 열 등분한 것 중에 일곱 칸을 구해야 되거든. 그러면 사를 열 등분 해봤어. 열 등분하면 여기는 얼마겠어? 영 점 사겠지. 왜? 영 점 사가 열 개 있어야 사가 되는 거잖아. 그쵸? 일곱 칸의 크기는 사의 영 점 칠, 사의 십분의 칠이므로 십분의 얼마가 돼야 돼? 이십팔이 돼야 돼. 봐봐. 하나, 영 점 사짜리가 일곱 개야. 그래서 몫은 얼마다? 이 점 팔이다. 분수의 곱셈 사 곱하기 십분의 칠, 칠, 사, 칠에 이십팔 해서 몫이 얼마다? 이 점 팔이다. 이렇게. 자, 삼십일 번 봐봐. 이거 분수로 고쳐서 계산하세요. 그러면 오 곱하기 십분의 구는 십분의 오 곱하기 구 해서 십분의 오, 구, 사십오. 자, 영이 하나면 뒤에서부터 한 칸 앞으로 가서 점 찍는 거야. 사 점 오. 자, 삼십육 번 봅시다. 자연수의 곱셈을 이용해서 칠 곱하기 일 점 사 값 구해보세요. 칠 곱하기 일 점 사. 그러면 구십팔 써놓고 십분의 일 배로 준 거니까 여기도 십분의 일 배겠지. 그래서 소수점 여기 찍어서 몫이 얼마야? 구 점 팔이야. 자, 사십일 번 경태가 이 리터의 영 점 삼 배만큼 오렌지 주스 마셨대. 그러면 이 곱하기 영 점 삼. 수가, 수만 먼저 고-, 곱해봐. 이, 삼은 육. 그리고 소수점 뒤로 있는 숫자의 개수 하나밖에 없죠. 하나만큼 뒤에서부터 가서 점 찍고 영 이렇게 쓰면 돼.
자, 오늘 한 거 백이십사 쪽부터 개념들 다시 읽어보고요. 지금 백이십구 쪽까지 여기서 풀고 선생님하고 확인할 거고, 숙제는 백삼십 쪽부터 백삼십삼 쪽까지가 숙제. 자, 수고했고 빨리 풀어가지고 선생님하고 확인 좀 하자. 고생했어.